정말 너무 많이 아프니까 정말 하늘이 깜깜한 것 같을 정도로 진짜 아픈 거예요. 좀 창피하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훌떡 일어났는데 다리를 디딜 수가 없을 만큼 너무 아프고, 그리고 바로 다리를 딱 봤는데 정말 바로 진짜 그 부위만 이렇게 혹난 것처럼 확 불어 올르더라고요.
이제 골다공증 환자들 보면요, 근육이 많이 이제 약해져 있습니다. 이 뼈가 계속 자극을 받아야 뼈가 계속 생성이 되는데요. 근육이 약해지면 뼈에 주는 자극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. 근육이 이제 수축을 하면서 뼈에 이제 긴장도 주고 자극을 주는데, 근육이 작다 보니까 뼈에 가해지는 그 긴장도가 약해져서 뼈가 더 약해지고, 또 오히려 그러다 보면 뼈가 약해지니까 또 근육도 약해지고, 그런 이제 비시어스한 사이클이 생기거든요. 그러면서 넘어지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가능하면 빨리 이제 119나 뭐 응급수단, 응급 이제 요원을 불러서 처치를 받고 병원으로 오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어쨌든 간에 골절이 생겼다는 거는 이 골절이 어긋나서 그 주변의 혈관이나 신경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, 더 어긋나게 되면 향후에 이제 치료 방침을 정하는 데 있어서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고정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움직이지 않고 고정한 상태로 병원을 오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근력 운동과 균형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자를 놓으신 후 팔은 팔짱 끼듯이 만들어 주십니다. 의자에 앉듯이 엉덩이를 뒤로 쭉 빼시면서 살짝 닿을 정도로 올라오시고 이렇게 10번씩 하루에 3세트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쿠션이나 베개를 활용한 근력 운동입니다. 앉으신 상태에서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주세요. 이때 허벅지에 힘을 꽉 주시면서 뻗어주십니다. 마찬가지로 10회씩 3세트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수건을 이용한 균형 운동입니다. 수건을 바닥에 깔아주신 후 한쪽 발로 수건을 밟아주세요. 그 상태에서 수건을 윗방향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. 그 상태에서 나머지 발을 드시고 약 10초 정도 버텨주시면 됩니다. 방향은 네 방향 모두 진행하십니다. 한 방향당 10초씩 진행해주세요. 근력 운동은 10회씩 3세트씩 해주시면 되시고, 균형 운동은 10초씩 네 방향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하루 10분 투자로 건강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